새만금 알이백 미래를 여는 더 특별한 전북의 백 년.
새만금 신재생에너지 박람회의 개회를 선언합니다.
전북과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밝히는 에너지 허브로 거듭나기를 기대합니다.
새만금 에너지 산업의 의미 있는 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
새만금이 재생에너지의 메카로서 꽃을 활짝 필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.
이번 박람회는 새만금의 무한한 발전과 잠재력을 보여줄 것입니다.
알이백은 박수 감사합니다.
에이아이 그리드를 통해서 전국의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지속 가능한 성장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어떤 위기가 있는데 동시에 세 개가 다 일어나니까
이게 전체적으로 알이백이랑 또 연결되기 때문에
무탄소 에너지는 실시간으로 모든 기업들이 무탄소 에너지를 활용해서
그 알이백을 이행을 위해서 국가 단위로도 많이 노력하고 있는데요.
알이백 재생에너지에 대한 투자는 비용이 아니라
결국 핵심은 이제 에너지 고속도로까지 나왔습니다.
이피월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컨트롤 타워를 할 수 있는 전문 조직을 구성해서 운영하자.
가장 중요한 건 제 생각에 지금 현재 알이 몇이냐가 더 중요합니다.
에너지를 저장시킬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이
분산원 전원 확대로 지역에너지 자립도를 제고하겠다.
다양하고 그 소규모 있는 형태들로 재생에너지 예측, 입찰, 이 단독형 이에스에스 같은 이제 새로운 사업 모델을
비용이 굉장히 효율적으로 최적화가 돼야 되고
어청도 지역 인근에 해상풍력을 할 수 있다라는 판단을 하였고
그 알이백 이런 거에 대응을 통해 가지고.